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삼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어떻게 종의 형체를 가져서, 원래는 하나님 본체이셨지만 자기를 비워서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였다. 예, 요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기를 비우는 상태가 십자가를 이거 자기인데 어떻게 주느냐? 누구를 위해서 비우냐? 타인을 위해서 비운다라고 되겠죠. 두, 두 번째 문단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높이셨습니다. 어떻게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그 대상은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자 앞에, 땅 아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섬기셨던 그 죽음의 자리까지 어떻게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게 되었으므로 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너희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 어떻게 항상 복종하여, 왜냐하면 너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으로 또 하나님이 그 안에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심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둔 소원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해서 이룸으로 우리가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또 특별히 하나님께 복종하고 이웃에 그 동역하면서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너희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여야 한다. 왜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바울이 자랑할 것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날도 있는데 어그러지고 그리스도인 세대에 빛들로 나타내어 생명을 말씀을 밝혀서 바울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서 나는 기뻐한다. 어떻게 너희와 함께. 왜 기뻐하냐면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나를 전제로 드릴 수 있어서 기뻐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낸다. 왜? 너희 사정을 알아서 안위를 받으려고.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디모데밖에 없어서 그들은, 그는 디모데는 예수님의 일을 구합니다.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는 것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냅니다. 나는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기 원하는데 어떻게 내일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또 나도 가게 될 것을 확신하면서 보냅니다. 자, 다음 문장, 나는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그가 나의 형제고 함께 수고하는 군사고 나의 쓸 것을 돕는 자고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이고 너희 걱정을 덜어주려고 했습니다. 에바브로인데 병들어 죽게 된 것이 낫게 되었고 바울 긍휼히 여겨서 바울의 근심을 면하게 했고 그 에바브로디도가 <clears throat> 낫게 된 그것들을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긍휼히 여겼다라고 하는 것으로 간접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나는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급히 보낸다. 왜? 너희 근심을 덜게 하려고.
자, 너희는 그를 존귀히 여기라. 어떻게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그가 그리스도 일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고 너희들이 섬겨야 할 나 바울을 섬겼기 때문에 너희는 그를 존귀히 여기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있을 때에 한 문장 요약을 합니다. 한 문장 요약을 하면서 본문의 핵심되는 내용이 뭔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음, 앞부분에는 바울이 볼까요? 앞부분에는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아버지와의 관계를 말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또 우리와 우리 속에서 같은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있으므로 그분과 동역하라고 했고, 그 동역의 대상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빌립보 교인들의 에바브로디도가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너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글을 하고 있으므로 이런 거를 뼈대를 잡아서 글을 써, 써, 쓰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뜻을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은 영광을 주셨듯이 바울은 이렇게 사역하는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었습니다. 디모데는 교회 사정을 살피려고 보냈고, 에바브로디도는 그가 빌립보 교우들을 지극히 생각하였는데 죽을 병이 들었다가 이제 나았으므로 빌립보 교우들이 그를 잘 섬겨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를 보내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같은 모든 일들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는 것이므로 서로 이렇게 그런 원리 속에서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주제는 동역자라는 주제로 말할 때 동역의 관계, 그리스도와 아버지의 관계, 바울과 그리스도, 바울과 빌립보 교우, 바울과 에바브로디도, 바울과 디모데, 에바브로디도와 빌립보 교우, 디모데와 빌립보 교우, 이렇게 수많은 관계들이 얽혀 있습니다. 이런 관계들이 <clears throat> 그래서 관계 규칙들을 보면 그리스도와 아버지, 이게 관계 규칙의 원리의 기본이겠죠. 예, 그리스도는 아버지에 대해서 종의 형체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겸손해 있고 복종했는데, 겸손은 하나님의 본체이셨지만 자기를 비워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복종은 죽기까지 복종하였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이런 예수를 높이셨습니다. 모든 뛰어난 이름에 주셨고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있도록 모든 자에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주인, 주로 시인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원리로 바울은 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것은 어떻, 어, 어떻게 해요? 그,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행하시는데 왜 행하냐면 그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기 위해서 행하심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바울과 빌립보 교우들은, 바울은 빌립보 사람들이 행했던 제물, 하나님을 위한 예배와 섬김에 자기를 전제라고 하는 것은 포도주로서 그냥 주체가 아닌 객체로서, 어시스트로서의 일을 감당하겠다는 겁니다. 그 바울과 에바브로디도는 그가 바울의 형제고 함께 수고한 군사고 바울의 쓸 것을 돕는 자이죠. 바울과 디모데는 자녀가 아버지에게 해듯이 바울은, 디모데는 아, 바울에게 그랬고, 에바브로디도와 빌립보 교우는, 빌립보 교우들은 그를 존귀, 존귀 여기라고 한 것이죠. 왜냐하면 어, 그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교우가 섬겨야 될 일을 그가 대신해서 하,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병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너희들이 그 대신 너, 너희를 위해서 섬겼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가 섬겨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자, 그리고 그래서 그 동역의 태도, 이 앞부분에 관계의 규칙이 이렇게 <clears throat> 규칙이 있다면 태도들은 어, 또 중복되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는 너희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왜냐하면 어, 그리스도의 날에 바울이 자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앞부분에 뭐 원망을 쓰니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행하심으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어, 더 강력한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가 행하시기 때문에, 첫 번 행하시기 때문에 나중에 그것이 그리스도의 열매가 어, 나타나는 거겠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행하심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가 행하셨던 자기, 자기 중심이 아니라 타인의 협력자로서 그렇게 행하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 사람들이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빌립보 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그 속에서, 왜냐하면 상대방에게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이죠. 그대로는 그것이 죽기까지 복종하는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않는 처럼, 또 아버지가 자녀가 아버지에게 하는 것처럼 군사처럼 그렇게 서로를 돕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역의 태도이고, 동역의 내용들은 이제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고 위로하게 보내고 자기도 가기를 원하고, 디모데는 빌립보 교회가 지금 어떤 영적 상황인지를 살피기 위해서 보냅니다. 바울과 에바브로디도는 자기가 바울을 섬기던 에바브로디도가 병들었을 때에 바울이 매우 힘, 어, 자, 자기를 섬기다가 그래 됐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이고, 그런 기도를 듣고 에바브로디도를 죽을 병에서 회복시켜 주신 것에 감사하고, 또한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연관이 되어 있는 빌립보 교회도 나와 같은 마음으로 그를 섬겨야 한다라고 했고, 바울과 디모데는 어, 디모데가 그렇게 바울을 잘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와 어, 디모데 교우들도 디모데가 빌립보 교구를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스도 예수 일로 인해 섬깁니다. 자, 그런 것들을 대충 동역자라고 하는 주제로 했다면 나의 적용과 질문들을 한번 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 일은 우리 서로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서로 협력하고 섬기는 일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마치 아버지가 그의 뜻을 죽기까지 복종한 그리스도를 높여 권세를 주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날에 우리들도 그렇게 높이실 것입니다. 종은 섬길 때에 주인이 그를 높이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특별히 높이긴 높이는데 어떻게 높이냐면은 자기의 뜻을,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며 또한 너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 어, 우리 각자에게 그것이 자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소원을 두고 행하심으로 동역자가 가진 뜻이 하나님께서 주신 뜻이다. 동역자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도 그 안에서 동행하시고 그 동역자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도 그와 함께 동행하고 그를 섬겨야 한다. 이것이 동역자의 원리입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보기에는 좀 적대적인 것 같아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 하겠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뜻을 두고 행하게 하시고 우리가 동역자로 서로 남을 섬기는 것이, 남의 뜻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